안녕하세요. 2021년 1월 4일 유저오픈TV입니다. 오전 방송은 저희가 재고 등록하는 것을 중심으로 방송을 올려드릴 거고요. 당분간 이렇게 해볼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날 있었던 동향에 대해서는 하루 종일 제가 전화 통화를 할 건 해보고 만날 분들 만나본 다음에 저녁 방송을 제가 이제 저희 집 서재에서 하든지 다른 방식으로 해서 하루에 방송이 2개 올라간 날이 있고 아마 하나 올라간 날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오늘부터 당분간은 오늘 판매할 제품은 오늘 재고 등록하면서 공개를 하겠습니다. 미리 알려드렸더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구매하실 확률이 떨어지지 않느냐 하는 걱정이 들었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제 이렇게 제품들을 등록하는 방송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제품들 공개를 하겠습니다. 오늘 올려드릴 제품은요, 5600X, 대원CTS의 5600X 멀티팩입니다. 멀티팩을 총 제가 3개를 준비를 했고요. 요즘 가격이 좀 올라서 많은 수량을 구하기는 어려웠습니다. 총 3개를 준비를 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쉬는 날도 문의가 좀 들어왔었는데 5950X 대원CTS 제품을 총 2개를 이렇게 구했습니다. 2개를 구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가격은 590X 108만원, 그 다음에 5600X 오랜만에 봤더니 가격이 이제 안 이어지네요. 37만 9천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B550 PLUS WiFi 제품도 대원CTS 제품으로 제가 총 2개를 구했습니다. 2개를 구했고 가격은 똑같아요. 21만 9천원 준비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TUF Gaming B550 Plus를 3장 구했습니다. 이게 많이 구하기가 요즘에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적은 수량들 올리면서도 참 이걸 <laughs> 섭섭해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제 나름대로는 이 수량도 구하기 위해서 꽤 많은 시간을 소모를 했기 때문에 이해를 해주시고, 자, 이렇게 제품들은 총 4가지, 5600X 대원CTS 제품 멀티팩 3개, 그 다음에 5800X 대원CTS 이거 정품이죠. 2개 준비를 했고, 그 다음에 B550 PLUS WiFi 제품 2개, 그리고 B550 PLUS 총 3장, 이렇게 해서 총 10개의 제품들을 제가 준비를 했고요. 11시부터 12시 사이에 임의의 시간에 제가 동시에 재고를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스토어 주소도 링크도 제가 이제 이 게시물에 같이 등록해 드릴 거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고, 오늘 주문하신 제품은 오늘 발송이 가능할 것 같아요. 로젠택배에서 이제 오늘부터 생산 운영하기 때문에 오늘 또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품 소식, 특히 5900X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받았는데 저도 이제 정보가 확실치 않아서 이번 주 알아보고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밖에 여러 가지 뭐 ASUS 그래픽카드 소식이라든지 이런 것도 한번 쭉 찾아보고 저녁 방송 때 제가 들은 데까지 아는 데까지 일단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한 건 확실하다, 아니면 들은 이야기는 들은 이야기다, 이 정도 수준에서 말씀드릴게요. 뭐 새해에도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인사부터 드렸어야 되는데, 모든 분들 뭐 건강하시고 올해 또 한 해 서로 화이팅 하면서 또 재미있게 제품도 나누면서 소식도 나누면서 이렇게 지내도록 하시죠. 예, 감사합니다.